형 뭐 좀 도와줄까? 그건 또 아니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이제 이야기하고 뭐 딸내미네.
받아보세요.
어, 여보세요?
저녁 만나.
응, 목소리가 좀 약간 기운이 없네.
그게 이제 잠을 못 잤다면 피곤해가지고.
아빠 요즘에 매일 매장 가고, 뭐, 아빠도 일부러 엄마 쉬어라고 그렇게 한 거야?
그건 그렇지. 너무 마음 편하게 해주고 싶고 뭐.
아, 편하게 해주고 싶고. 어, 응. 그래, 여태까지 마음 불편하게 해줬으니까 이제 편하게 해줘야지.
다른 거. 또 간다, 또. <laughs>
그리고 뭔가 다행이면서도 아빠 안쓰럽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렇네.
그렇게 먹고 싶고 뭐 그런 건 없다. 아무리 뭐 안 하고 이러더라도.
그래서 하여튼 좀 다행이다 싶고 안심도 되고.
뭐 가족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 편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애들이 이제 뭐든 말 한마디를 하고 하더라도 다정다감하게 이야기를 하고 나한테만 좋은 게 아니고 우리 가정에도 참 좋은 영향을 끼친 그런 프로그램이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예.
박사님과 그 MC분들과 함께 촬영을 할 때, 예, 내 편이 있다는 마음이 들면서 마음이 울컥했어요. 그래서 참, 고마웠어요, 정말. 너무 감사하고. 혹시나 저처럼 이렇게 남편을 통해서 힘든 분이 계신다면 그거를 혼자 그냥 꽁꽁 마음속에 숨겨두지 마시고 오은영 절망 부부의 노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